안녕하세요. 댕냥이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지식을 전달하는 댕냥지식입니다. 오늘은 빌리브 동물병원 원장님이자 반려동물 사랑하니까 오해할 수 있어요 저자인 황윤태 원장님을 모시고 댕냥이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에 있는 빌리브 동물병원의 원장 황윤태 수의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환영합니다. <laughs> 자, 여기 앞에 많은 분들이 보이실 텐데 반려동물 사랑하니까 오해할 수 있어요. 이 책의 저자이기도 하시잖아요. 저는 이 책을 다 읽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읽는 동안 굉장히 이제 많이 공감을 하면서 아, 맞아 맞아 이러면서 이제 읽었는데요. 저는 이제 많은 내용 중에 마음에 좀 와 닿았던 게 왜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렇게 진심을 다해 아이들을 사랑하지만 그들의 언어를 잘못 이해하고 있어서 너무 안타깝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근데 이게 어찌 보면 사실 좀 당연한 이야기인데, 사람들은 음성 언어와 신체 언어를 각각 섞어서 사용을 하면서 그 중에서도 음성 언어의 비율이 굉장히 높잖아요.
네. 네.
근데 강아지들은 음성 언어가 없이 그냥 신체 언어만 사용을 하는데, 그 강아지나 고양이가 사용하는 신체 언어와 사람의 신체 언어는 또 서로 다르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차이에서 오는 이제 오해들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왜 뭐 아는 만큼 보인다, 또 아는 만큼 들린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모르면 또 오해할 수도 있을 법하기도 한데, 그러니까 책 제목처럼 사랑하니까 오해할 수 있다. 그러니까 수의사 입장에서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지만 그들의 언어를 잘 몰라서 오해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있겠지만 그중에 한 3가지 베스트 3로 나눠서 뽑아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3위는 슬개골 탈구.
슬개골 탈구요?
네.
네.
슬개골 탈구를 저희가 진료실에서 진단을 해서 보호자분한테 말씀을 드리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집은 미끄럼 방지 매트를 다 깔았는데 왜 슬개골 탈구가 발생했죠?
어? 네.
라고 하시거든요.
저 엄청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
근데 그건 이제 오해인 거죠.
아, 이게 오해라고요?
네, 오해예요.
아, 왜 그런가요?
그거는 이제 뒤에서 자세하게.
아, 뒤에서. 아, 지금 궁금증 유발인가요?
<laughs>
아, 뒤에서 말씀해 주시고, 그럼 이제 3위는 슬개골 탈구.
네. 네.
그럼 2위는 뭘까요?
2위는 스테로이드에 관련된 오해예요. 실제로 스테로이드 하면 드는 느낌이 좀 어떠세요?
아, 안 돼요.
네, 맞아요.
<laughs> 저 거부감.
스테로이드 약물에 대한 거부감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그것도 중요한 오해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것도 오해다. 어떤 오해인지 궁금한데 일단 또 뒤에서 말씀해 주시겠죠?
그것도 네, 뒤에서.
<laughs> 자, 그러면 이제 1위 남았는데 지금 이미 큰 것들은 다 나왔단 말이죠. 어떤 오해가 있을지 궁금한데 1위는 뭔가요?
1위는 사실 제가 이 책을 쓴 이유이기도 해요.
아, 이 책을 쓴 이유.
네.
네.
1위는 발사탕이에요. 애들이 발을 많이 핥는 거를 우리가 발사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그 발사탕은 보통 보호자분들이 습관이다, 심심해서 그런다 라고 오해를 하세요.
맞아요. 심심하니까 발 가지고 장난쳐요 이렇게 하신 분들 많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오해다라는 거죠.
아, 이것도 오해다.
네.
아, 그러면 우리가 오해하는 것들 이제 베스트 3위로 해서 일단 세 번째가 슬개골 탈구, 2위가 스테로이드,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발사탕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그럼 왜 이게 오해인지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준비되셨나요? <laughs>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슬개골 탈구를 먼저 얘기를 해보면, 슬개골 탈구는 크게 두 부류로 나뉘어요. 하나는 외상성 탈구, 또 하나는 유전성 탈구예요. 그럼 우리가 흔히 미끄럼 방지 패드를 깔아서 예방할 수 있는 건 외상성 탈구예요.
네.
아이들이 갑자기 미끄러지거나 그런 행동으로 인해 슬개골을 잡아주는 인대가 손상되면 그러면 이제 외상성 탈구가 올 수 있거든요.
네.
근데 하지만 미끄러지지 않더라도 유전적으로 슬개골 탈구가 있는 아이들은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서 슬개골 탈구가 오게 돼요.
아.
그러니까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았다고 해서 슬개골 탈구가 100% 예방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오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유전적인 게 크다라고 하셨는데 어차피 탈구될 거 미끄럼 방지를 안 까는 게 좋은가요? 어떤가요? 그게 효과가 없나요?
아니요. 이것도 조금 오해일 수 있는데, 유전적인 거를 막을 수 없다고 해서 외상성으로 발생할 거를 막지 않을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렇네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 매트를 깔아주면 허리 디스크라든가 아니면 고관절 탈구나 외상성 슬개골 탈구를 어느 정도 좀 예방해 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까는 건 좋은데 너무 그것만 믿고 우리 아이들이 슬개골 탈구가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네. 아, 그거는 이제 오해다.
네.
그럼 비율이 좀 어떻게 되나요?
정확한 건 아닌데 그냥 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유전성 탈구가 한 90% 되는 것 같고 외상성 탈구는 한 10%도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gasps> 유전적인 게 굉장히 높네요, 비율이.
그쵸. 아이들은 슬개골 탈구는 사실 구조적인 좀 문제거든요.
네.
슬개골이 빠지기 쉽게 디자인되어 있는 거예요, 다리가.
아.
그런 아이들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예방을 하기에는 사실 쉽지는 않아요.
네. 그러면 이게 이제 유전적인 게 강하다라고 하셨는데 여러 이제 품종 중에 유독 탈구가 잘 되는 품종이 따로 있나요?
네. 네, 있죠. 일단 소형견. 네.
대형견은 그런 게 별로 없어요?
대형견도 있기는 하지만 발생 빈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고 구조적으로 어쩔 수가 없어요. 슬개골이라는 아이가 활차구라고 하는 미끄럼틀을 타고 놀아야 되는데 이 미끄럼틀의 손잡이가 이만큼 높을 때랑 미끄럼틀 손잡이가 거의 없다시피 할 때랑 옆으로 빠지기 쉬운 상황이 어떤 상황일까요?
네. 아무래도 낮으면 금방 빠질 것 같아요.
그쵸?
네.
소형견들은 활차구의 높이 자체가 워낙 낮아요. 그러니까 훨씬 쉽게 빠질 수가 있어서 말티즈나 토이푸들, 미니어처 푸들, 치와와, 포메라니안 이런 아이들이 쉽게 슬개골 탈구가 발생하게 돼요.
네. 네.
예방법도 있나요?
예방법은 사실 없어요.
아, 없어요. 네.
뭔가 보조기나 마사지를 통해서 예방할 수 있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근거가 조금 빈약한 현실이고, 오히려 그것보다는 병원을 좀 정기적으로 가면서 내 아이가 몇 단계인지를 확인을 해서, 슬개골 탈구는 있다고 무조건 수술하는 질병이 아니고 1단계에서 시작했다고 무조건 4단계로 가는 질병도 아니에요.
네. 아, 네. 아, 이것도 오해일 수 있겠네요.
아, 그죠?
네.
어떤 아이들은 평생 죽을 때까지 그냥 1단계 혹은 2단계로 유지가 되거든요. 증상이 지속되는 1, 2단계와 증상과 상관없는 3, 4단계가 수술을 해야 되는 아이들이니까 내 아이가 어떤 상황인지를 정기적으로 병원을 다니면서 체크를 받는 게 조금 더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앞에서 말씀하신 슬개골 탈구가 유전적으로 잘 된 품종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강아지를 키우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정기적으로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2위는 바로 스테로이드죠. 어떤 오해가 있을까요?
스테로이드는 아까 잠깐 말씀했던 것처럼 일단 보호자분들이 거부감이 되게 심하세요.
왠지 부작용이 먼저 생각이 나거든요.
그쵸.
그래서 안 돼요.
<laughs> 스테로이드가 부작용이 되게 큰 거는 사실이에요.
<laughs>
하지만 그거는 고농도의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적용했을 때인 거고, 그럴 때 올 수 있는 부작용들은 백내장이라든가 아이들이 털이 빠진다든가 고혈압, 혈전증, 근육이 약해지고 인대가 손상될 확률이 올라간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지만, 어디까지나 고농도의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복용했을 때이기 때문에 적절한 시점에 최소한의 농도로 필요한 만큼만 쓴다면 스테로이드는 정말 빠르고 확실한 약물이에요.
원장님 무서워요. <laughs>
그래서 너무 그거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오히려 스테로이드를 적절히 사용해서 우리 아이가 안 아픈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쵸.
빨리 치유가 되는 게.
맞아요. 실제로 스테로이드를 꼭 써야만 하는 순간들이 있어요. 너무 심한 염증이라든가 아이가 종양에 걸려서 암 치료를 해야 된다든가, 몸 안에서 스테로이드가 분비가 돼야 되지만 어떠한 이상으로 그게 적절히 분비가 안 된다든가, 혹은 자가면역성 질환, 내 몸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내 몸을 공격하는 걸 자가면역성 질환이라고 하는데, 그런 네 가지 경우에는 꼭 스테로이드를 써야 돼요. 때문에 이보다 더 효과가 좋고 안전한 약물이 없는 현재는 스테로이드를 쓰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려면 어쨌든 이제 수의사 선생님하고 좀 교감도 있어야 되고 좀 신뢰도 있어야 되고 이게 있어야 이거 쓰셔야 됩니다. 아, 네, 해주세요라고 되지. 사실 신뢰가 없으면 안 돼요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그쵸. 사실 엠씨님이랑 제가 입장을 바꿔 생각을 해도, 만약에 엠씨님이 수의사인데 내 환자에게 위험하고 효과도 없는 약물을 쓰고 싶으시겠어요?
아니죠.
아니죠.
네.
당연히 부작용이 적고 더 효과적인 약물을 쓰려고 하지만 현재로선 그 대안이 없기 때문에 대신 철저하게 모니터링을 해가면서 쓴다면 그런 것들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스테로이드 선생님들께서 쓰셔야 됩니다라고 할 때 무조건 안 돼요라고 하지 마시고 아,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다라고 좀 신뢰를 갖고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망의 1위 발사탕. 많은 분들이 오해한다고 하셨는데 앞에서도 이제 잠깐 말씀해 주셨어요.
네.
아이가 심심해서 이제 발을 핥는다, 아니면 습관적으로 핥는다. 근데 이게 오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과연 오해일까? 나 잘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실제로 발을 자주 핥는 아이들에게 우리가 스테로이드 치료를 했을 경우에 정말 거의 90% 이상의 아이들은 발을 안 핥아요. 혹은 핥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어요.
네.
그거를 반대로 생각해 보면 스테로이드가 과연 심심함을 없애주고 습관을 없애주느냐?
그건 아니죠.
당연히 아니겠죠.
네.
스테로이드는 가려움증을 줄여주고 염증을 줄여줄 뿐인 거예요. 즉 아이들은 염증과 가려움증 때문에 발을 핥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습관이다, 심심해서 그런다라고 오해를 해서 방치를 하게 되면 병을 더 키우게 되는 거니까 그런 오해는 하지 마시고 수의사 선생님과 정확한 원인을 좀 찾아보고 발톱 주변 피부염이 있진 않는지, 지간염이 있진 않는지, 혹시 발에 어떤 종양이 있진 않는지를 좀 확인을 해본 다음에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앞에서도 이제 말씀해 주셨지만 아이들은 신체적인 언어로 이제 표현한다. 그래서 발을 핥는 이 행위가 아이가 계속 말을 거는 걸 수도 있잖아요.
네네.
제 발 한번 봐주세요. 저 사실 가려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언어를 지금 막 구사하고 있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발사탕 때문에 사실 이제 고민하고 계시는 우리 보호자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어떻게 하면 발사탕을 좀 예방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발사탕의 원인을 이렇게 좀 찾아보면 일단 아토피나 음식 알레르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런 것들을 좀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좀 배제를 시켜주시면 나아지는 경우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산책을 되게 자주 나가잖아요. 산책 후에 돌아왔을 때 waterless 샴푸나 보호자의 편의를 위해서죠. 혹은 이제 물티슈, 발 전용 물티슈라고 나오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을 쓰면서 조금 더 심해지는 케이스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좀 깨끗하게 씻어서 잘 말려주는 것이 그런 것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굉장히 좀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 사실 나 편하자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정말 우리 아이의 건강과 피부를 원한다면 조금 내가 귀찮더라도 조금 노력을 해서 잘 씻기고 잘 말려주는 게 발사탕을 예방하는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황윤태 원장님과 함께 반려견 보호자들이 오해하는 베스트 3, <laughs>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반려견과 사람의 언어는 서로 다르기 때문에 좀 잘 관찰하고 좀 이상 소견이 보이면 빨리 선생님들 찾아뵙고 이런 것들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반려견을 사랑으로 물론 키우시겠지만 그래도 내가 수의사로서 아, 이거는 조금 지켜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좀 당부의 말씀, 혹시 이런 게 있다면 한 말씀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보호자분들은 아이들을 육아하는, 키우는 데 있어서의 전문가분이시지만 반려동물의 어떤 질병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오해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오해로 아이들이 불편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반려동물 사랑하니까 오해할 수 있어요 책을 읽어보시고 댕냥지식을 구독하시면서 여러 정보들을 얻으신다면 그런 오해를 최소화해서 아이들과 함께 더 행복한 시간을 오랫동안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책입니다.
그래서 저희 댕냥지식과 저희 빌리브 동물병원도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어쩜 이렇게 말씀도 이렇게 잘 해주셨을까요?
<laughs>
<laughs> 네, 원장님 마지막까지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댕냥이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지식을 전달하는 댕냥 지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